온디바이스 AI 등장으로 AI 시장이 본격적인 메가트렌드이자 구조적 성장으로 향해가며 크게 확장하고 있습니다. 이에 따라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다음으로 우리가 주목해 볼 만한 차기 AI 대장주는 누가 될까요? 행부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의 행부 파트너 수빈쌤입니다. 최근에 연말을 앞두고 산타랠리를 기대하며 이 단기적인 상승장에서의 주도주로 특히나 온디바이스 AI 관련주를 계속해서 함께 공부하고 있었는데요. 너무나 감사하게도 아직도 식을 줄 모르는 온디바이스 AI 관련주로 인해 많은 분들이 수익을 보고 계신 것 같아서 너무나 행복하고 진심으로 축하드리겠다는 말씀 먼저 드리겠습니다. 그렇다면 기존 생성형 AI 관련해서 엔비디아, 마이크로소프트 이러한 기업들이 AI 대장으로 손꼽히며 굉장한 주가 상승 흐름을 보였던 것과 비교했을 때 온디바이스 AI 시장이 커져갈수록 과연 어떠한 기업이 차세대 AI 대장주가 될 수 있을까요? 오늘은 이와 관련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 덕분에 부자티비 구독자가 드디어 30만 구독자를 직전에 앞두고 있습니다. 30만 달성을 위해 한 번씩 좋아요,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선 영상들에서 여러 차례 공부했다시피 온디바이스 AI는 기존 챗GPT 같은 생성형 AI와 달리 이러한 핸드폰이나 노트북 PC와 같은 특정 device 내에서 자체 AI 반도체 칩을 탑재하여 생성형 AI가 작동되는 걸 의미합니다. 근데 우리 여러분들 한 가지 주의하셔야 될 점이 온디바이스 AI는 아직까지 소비자들의 선택을 확실하게 잡았다고 보긴 어렵습니다. 그래서 기업들 입장에서도 물론 앞으로 온디바이스 AI 시장을 계속 확장시키려 하는 입장에 처해져 있긴 하나 소비자들의 수요가 확정시 나타난 게 아니기 때문에 아직까지는 실체가 있고 실적이 찍히는 단계가 아닌 단순 기대감 영역, 개발 단계 이 수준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시장에 없던 새로운 게 나타났다 보니까 단기적으로는 시장 상승에 따라 기대감으로 관련 종목군들이 상승 흐름을 보여주고 있긴 하지만 내년 이후로 출시되는 device에 AI가 탑재되는 모델들이 실질적인 소비자들에게 끌리지 않는 이상, 즉 수요가 확인되지 않는 이상 오히려 그 기대감은 실망감으로 꺾이기 마련이고 그에 따라 주가도 크게 꺾일 수가 있기 때문에 이 점은 꼭 유념하시면서 온디바이스 AI 관련주를 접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개인적으로는 단기적으로는 어느 정도 분할 매도 수익 실현을 챙긴 다음에 그 실체가 확인된 다음 본격적으로 이 시장이 커지는 게 눈에 보인다면 그때부터 다시금 재차 공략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하고 있는데요. 특히나 온디바이스 AI 관련해서 2025년부터 본격적인 성장을 기대해 볼 수가 있는 게 AI 기능 확대가 예상이 되는 마이크로소프트의 윈도우 12 그리고 아이폰 16 시리즈가 내년 하반기에나 출시될 예정이 잡혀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그때 어느 정도 성공 여부가 판단이 된다면 본격적으로 2025년부터는 온디바이스 AI 생태계가 더욱더 확장될 수 있는 기대감을 가져볼 수가 있겠죠. 그리고 퀄컴, 엔비디아 등 ARM 기반한 AI CPU가 노트북 PC에 진출하기 시작하면서 또한 2025년부터 시장 확대를 예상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단기적인 흐름보다는 좀 더 그 이후의 장기적인 흐름을 내다보시면서 천천히 가보셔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지금은 단순 기대감 영역이기 때문에 어떤 종목군들이 대장이 될지 잘 몰라. 그냥 일반 온디바이스 AI 관련주라고 치면 나오는 종목군들이 전반적으로 순환매를 돌면서 다같이 쫙쫙쫙쫙 올라가고 있는 상황인데, 내년 이후로부터 이 시장에서의 실체가 잡히고 대장격 종목군들의 라인업들이 하나둘씩 잡혀간다면 그 종목군들 중심으로 주가 상승 흐름이 나올 가능성 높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만약에 지금 온디바이스 AI 관련주가 없더라도 올라가는 종목군들을 뒤늦게 쫓아가기보다는 내년 상반기까지는 오히려 조금씩 천천히 보시면서 과연 어떤 종목이 차세대 대장주가 될 것인가, 이 부분에 포커싱을 맞추며 천천히 공부하고 단기간 우려감으로 인한 주가 하락이 나온다면 오히려 그때를 조금씩 사서 모아갈 수 있을 만한 구간으로 활용을 하고 2024년 하반기 이후로 2025년 점점 점점 장기적으로 수익을 키워가는 이러한 방향성을 보시는 게 오히려 좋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해보고 있습니다. 자, 그렇다면 어떠한 기업이 온디바이스 AI 시장 확대에 따라 차세대 AI 관련 대장주가 될 수 있을까요? 그를 파악하기 위해서는 기본적으로 온디바이스 AI라는 생태계 구조를 이해할 필요가 있겠습니다. 제가 이전 영상에서도 생성형 AI와 구분지어서 한번 설명을 해드려 봤었는데 못 보신 분들은 해당 영상 한번 보시고요. 결론적으로는 여러분들 이해하시기 쉽게끔 이렇게 표현을 해드렸죠. 생성형 AI, 챗GPT와 같은 놈은 정말 만물박사여야 한다. 모르는 게 없을 정도로 이것저것 여러 가지 질문에 따라 다 답변을 할 수 있어야 된다. 그러니 아인슈타인과 같이 큰 커다란 뇌를 가지고 있어야 된다. 완벽한 정육각형 면체가 계속 확장하는 식으로 범용적으로 점점 크기를 확장해 나가는 게 바로 챗GPT와 같은 생성형 AI 모델이다 라고 얘기를 드렸습니다. 그래서 이에는 GPU와 같은 반도체가 계속 더 많이 들어가야 한다고 얘기를 드렸고요. 문제는 이 AI 모델이 점점 커지고 이용자 수가 많아짐에 따라 수많은 질문에 대한 답변을 내는데 또 엄청난 비용이 부과되게 됩니다. 그리고 많은 유저가 단기간에 몰릴수록 그 속도는 저하되게 되고요. 그렇다라는 건 뭐냐?
계속해서 이 서비스 품질을 늘리기 위한 돈을 계속 투여를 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용료까지도 더 많이 발생하니까 이게 다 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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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이거든요. 심지어는 그 돈에 대한 투자를 조금 덜 하다 보면은 이용자들의 불편함이 계속 늘어나고 오히려 이용자들이 한 방에 이탈할 수밖에 없는 구조가 나올 수도 있기 때문에 이러한 생성형 AI를 만들려고 하는 대표적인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아마존과 같은 기업들은 우선 AI 모델의 확장성에 따른 투자를 기본적으로 해야 하는 것뿐만 아니라 이 AI 모델에 대한 수요를 좀 다른 쪽으로도 분산화해야 되는 게 지금 잡혀있는 숙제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현재 AI 대장주라 볼 수 있을 만한 마이크로소프트 같은 경우에도 챗GPT의 흥행으로 인해 구글과의 생성형 AI 싸움에서 우위를 점하고 있음에도 이 AI 서비스를 더 확장하려고 하는데 반도체 인프라가 부족하기에 트래픽을 더 이상 감당하지 못하는 상황에 직면한 거거든요. 그러니까 마이크로소프트의 경우에도 온디바이스 AI라는 시장으로 전력을 다해 가려고 하는 입장이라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그 밖에 디바이스를 만드는 업체들, 반도체를 만드는 업체들, 얘네들도 온디바이스 AI라는 시장에 진심일 수밖에 없어요. 스마트폰만 보더라도 더 이상 뭔가 새로운 게 없기 때문에 소비자들이 쉽사리 새로운 제품을 구매하지 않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교체 주기가 계속 길어지죠. 그래서 스마트폰 같은 디바이스를 만드는 업체들도 무언가 소비자들에게 혁신적인 아이템을 선보여야 하는데 사실 현재로서 AI만큼 좋은 아이템이 없다는 것이죠. 이미 챗GPT 성공으로 검증이 됐고 GPT-3에서 3.5, 4 이렇게 계속 레벨을 업그레이드 시켜가면서 성능을 확장시켜 나가는 것처럼 디바이스에 AI를 탑재하는 것도 점점점 소비자들에게 새로운 것들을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점진적으로 교체 주기를 앞당기며 새로운 소비를 소비자들에게 촉진시킬 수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반도체 업계도 당연히 더 많은 반도체, 더 비싼 반도체가 디바이스에 탑재가 되는 흐름이다 보니까 판매 가격으로나 판매량으로나 구조적 성장을 기대할 수 있을 만한 흐름이기 때문에 현재 다수의 빅테크 업체들 뿐만 아니라 디바이스 업체들, 반도체 업체들 너나 할 거 없이 전방위적인 IT 업체들이 이 온디바이스 AI를 반기고 있고 이에 적극적으로 진심을 다해 투자를 하고 있는 상황이라는 거죠. 그래서 단기적으로는 아무래도 시장에서 환호를 할 수밖에 없고 관련된 종목군들의 주가가 강할 수밖에 없는 구조인데, 분명히 체크하셔야 될 건 이 역시도 결국 소비자들의 소비 활동이 이뤄져야 본격적인 성장으로 갈 수 있다라고 체크하시면서요. 실질적인 대장주를 찾기 위해 좀 더 어떤 생각을 하시는 게 좋겠느냐. 우리가 엔비디아나 마이크로소프트는 어떠한 면모를 갖췄길래 대장이 됐을까에 대해서 좀 더 생각을 달리할 필요가 있겠죠. 엔비디아의 가장 큰 강점은 결국 다른 기업들에 비해서 GPU라는 반도체를 더 성능이 좋게 만들면서도 개발자들이 이용하기 편하게끔 만들어줬다라는 장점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러한 장점들을 가진 온디바이스 AI 관련된 대장주는, 이러한 후보군은 누가 될까에 대한 고민을 해보는 겁니다. 개인적으로 그 고민에 따른 결과로는 앞전 영상에서도 저의 생각을 같이 공유해드렸던 것처럼 저는 계속 퀄컴이라는 기업이 눈에 띄더라고요. 왜냐하면 온디바이스 AI, 여기에는 NPU라는 반도체가 필수적으로 탑재가 된다고 했죠. 그렇다면 GPU와 NPU의 차이점은 뭐냐? GPU는 육각면체로 범용적으로 계속 AI 모델을 확장시켜야 된다라는 거지만 NPU는 모든 걸 다 잘할 필요는 없어. 너는 이것만 잘해도 돼. 너는 이 디바이스에만 탑재되는 용도로만 만들어지면 돼. 즉, 뾰족하게 여러 가지를 만들 수 있는 업체가 필요한 거거든요. 그리고 뾰족하게 여러 가지 반도체를 만드는 것뿐만 아니라 이 반도체들이 서로 상호작용할 수 있게 만들어주면 제일 베스트겠죠. 왜? 온디바이스 AI는 결국 나만의 생성형 AI가 만들어지는 겁니다. 나만의 비서가 만들어지는 거예요. 그래서 스마트폰을 쓰든 PC 노트북을 쓰든 또는 웨어러블 시계를 차든 나중에 뭐 메타버스 디바이스를 쓰든 나중에 자율주행 차량을 타든 계속해서 나의 행동 반경, 쇼핑 데이터, 검색 데이터 이런 것들을 계속 수집해서 나만의 무언가를 만들어내는데 필요한 역할을 해줘야 되거든요. 근데 생각을 해보세요. 스마트폰에서 수집한 데이터 따로, 차량에서 수집한 데이터 따로, 컴퓨터에서 수집한 데이터 따로, 다 따로 놓는다면 효율성이 아무래도 떨어지겠죠. 그래서 이러한 관점에서 봤을 때 퀄컴이 장점을 가져갈 수가 있겠는 게, 우선 타 경쟁업체들 대비해서 정말 오랜 기간 동안 온디바이스 AI라는 시장에 먼저 뛰어들고 데이터들을 축적했다라는 것을 기반으로 해서 현재 PC, 모바일, 자동차, IoT, 프로세서 모두 만들 수 있는 장점을 가지고 있습니다. 더 나아가서 이 디바이스들을 멀티 디바이스의 데이터로 연계할 수도 있고요. 그리고 NPU SDK도 공급하면서 중요한 건 자체 OS를 만들지 않기 때문에 제3자 공급사로서 마이크로소프트, 구글, 오포, 비보와 같은 고객사들과의 자유로운 협업이 가능하고, 최근 10월에 스냅드래곤 8 Gen 3를 이용해서 이미지를 무려 1초 미만으로 빠른 시간 내에 생성할 수 있었다라는 반도체 성능까지도 검증한 퀄컴이기 때문에 더 많은 고객사들에게 러브콜을 받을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해 볼 수 있는 거죠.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GPU 시장에는 엔비디아라는 독보적인 업체가 있었다면 NPU 시장에는 퀄컴이라는 업체를 한번 차세대 AI 대장주로서 관심을 가져봐도 되는 게 아닌가라고 생각을 해보는데, 이 NPU 시장이 이제야 드디어 본격적으로 태동하는 상황인 만큼 온디바이스 AI가 진짜 돈이 되네, 사람들의 수요가 나오네, 이런 것들이 확인된 이후로 본격적인 성장을 기대할 수 있을 만한 흐름이라는 거를 파악해본다면 단기적인 흐름보다는 좀 더 중장기적인 흐름으로 이 기업을 계속 여러분들이 공부해 보셔도 좋지 않을까라고 생각하면서 제가 나름대로 또 공부한 내용들 함께 공유해 드려봤습니다. 그리고 한 가지 더 해보자면 지금 생성형 AI라는 모델에서 챗GPT로 마이크로소프트가 굉장히 또 독보적인 위치를 차지해 나가려고 하는 상황에서 과연 온디바이스 AI라는 시장에서는 어떠한 기업이 또 군림할 수 있을까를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 물론 이거는 온디바이스 AI라는 생태계가 정말 더 크게 확장된 이후로 생각을 해봐야 되는 부분이긴 하지만 한 번쯤 앞서 생각을 해봤을 때 스마트폰, PC 등등 다수의 디바이스들을 다 만들 수가 있고 자체 OS를 기반으로 해서 이용자들의 데이터를 쫙 여러 갈래로 다 수집하여 여러 방면으로 활용할 수 있는 업체가 비로소 또 새로운 AI 시장에서의 찐 대장주로 군림할 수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또 가져봤습니다. 어떠한 기업이 있을까요? 아무래도 마이크로소프트라는 기업을 배제해놓고 볼 수는 없을 것 같습니다. PC, 노트북 시장에서 또 윈도우라는 OS를 기반으로 기존 챗GPT라는 생성형 AI 모델뿐만 아니라 온디바이스 AI라는 시장으로까지 계속 또 확장할 수 있을 만한 힘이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그리고 삼성전자도 이 시장으로 뛰어들라고 하고 있긴 하지만 아무래도 자체 OS가 없다라는 단점이 좀 아쉽고요. 역시나 애플의 힘을 간과할 수가 없겠는 게 애플은 지금 반도체부터 OS, AI 모델 서비스까지 다 수직 계열화 할 수 있는 것뿐만 아니라 기타 소프트웨어 영역에서 성능 우위까지 가져갈 수 있는 업체이기 때문에 역시나 장기적으로도 계속 주목해 봐야 하는 기업이겠다 싶어요. 물론 애플이 조금 아쉬운 게 AI 모델, 이 서비스 개발 쪽으로는 경쟁사들 대비해서 속도가 많이 늦었어요. 그래서 늦은 만큼 다수의 AI 스타트업들을 막 인수하면서 속도에 박차를 가하고 있는 상황이긴 합니다. 그래서 과연 온디바이스 AI 시장이 확장될수록 또 어떤 기업이 이 시장을 확실하게 먹어서 정말 더 큰 공명이 될 수 있을까? 이 부분은 계속 고민해 봐야겠죠. 그래서 이렇게 새로운 시장이 탄생한 만큼 이 시장이 구조적으로 성장하는 상황 속에서 과연 어떠한 기업이 치고 나가며 새로운 대장이 또 탄생할까? 이 고민과 함께 관련 대장주에 투자를 한다면 장기적으로 또 큰 수익을 기대할 수 있지 않을까 싶으면서도 한편으로는 누가 대장이 될지는 잘 모르겠고 이 시장이 확장될수록 그러면 또 어떤 기업들이 국내에서 수혜받을 수 있겠는데 이 고민 계속 할 필요는 있습니다. 어렵지 않은 게 온디바이스 AI는 계속 말씀드리다시피 그냥 전반적인 반도체 생태계를 다 살려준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메모리든 비메모리든 이 반도체의 성능, 역할에서 뾰족한 점들을 많이 설계하고 만들어야 되기 때문에 그만큼 반도체 설계에 대한 IP가 많은 업체가 계속 수혜를 받을 수도 있겠고, 그리고 그 설계해가지고 바로 생산을 할 수가 없기 때문에 계속 소켓으로 테스트를 해봐야 되거든요. 그리고 기존보다 성능이 당연히 좋은 반도체를 만들어야 되는 영역이라 기판, 소켓, 메모리 반도체의 탑재량도 많아질 수 있다는 점을 생각해 볼 필요는 있겠습니다. 그래서 정말 전방위적으로 다 수혜를 받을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그렇기 때문에 온디바이스 AI라는 시장을 계속해서 우리는 주목을 해봐야 되는 거고, 이 시장이 과연 정말 커질 수 있느냐, 커진다면은 어떤 업체가 좀 더 수혜 강도가 큰가, 이 부분 계속 공부할 필요는 있겠다 싶어서 제가 최근 들어서 아무래도 이와 관련된 영상을 계속 찍어 올려드리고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개인적으로는 삼성전기 같은 국내 우량한 기업도 좀 지켜볼 만한 게, 온디바이스 AI가 정말 확장된다면 그 안에 들어가는 반도체 기판, 그리고 MLCC 이런 거에 대한 수량이 또 늘어날 수 있거든요. 그리고 만약에 이 시장이 더 확장돼서 새롭게 자율주행 차량에 대한 수량도 많아지고 메타버스라는 시장도 더 빨리 앞당겨진다면 거기에 들어가는 카메라 모듈 센서까지 납품할 수 있는 업체라 여러모로 전방위적으로 수혜를 기대할 수 있을 만한 기업이긴 하다. 이렇게 온디바이스 AI는 기존 생성형 AI GPU와는 달리 정말 광범위하게 수혜 강도가 좀 이렇게 분산돼서 나올 수 있는 영역이라 여러분들이 조금만 더 관심을 갖고 찾아본다면 숨어있는 수혜주들을 여러분들만의 기회를 잡아서 또 노려먹을 수 있겠다 싶으니까 여러분들 이 기회에 최대한 부지런히 공부하셔서 올해뿐만 아니라 내년 그 이후로도 계속 여러분들만의 수익을 키워가셨으면 진심으로 좋을 것 같고, 그렇게 되길 저는 계속 응원하면서 나름대로 제가 공부한 내용들 계속 또 아낌없이 이렇게 공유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제가 알려드리는 내용은 절대 특정 종목의 매수 매도를 추천하는 내용은 아닙니다. 함께 지금 중요한 이슈에 대해서 공부한 내용을 공유하고 여러분들 스스로도 기준을 잡아서 참고하시길 바라는 마음에 올려드리는 영상이니만큼 절대 저를 맹신하지 마시고 여러분들만의 또 공부를 자체적으로 하셔서 정말 좋은 기업들 여러분들의 포트폴리오에 잘 꾸려서 다들 부디 좋은 결과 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과 정보로 찾아뵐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항상 건강하시고 행복한 부자 행부 되시고요. 영상 도움 되셨으면 좋아요, 구독 잊지 마시고 한 번씩 꼭꼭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럼 저는 물러나겠습니다. 뿅.